거짓말탐지기 한방정리 자료가 누군가를 범죄자로 오인하게 만든다면 법적으로 대응할 수 있나요? 정보를 정리한다는 외형 아래 특정인의 이미지, 발언, 행적 등을 편집하거나 왜곡하여 마치 범죄 행위에 연루된 것처럼 인식되도록 구성한 경우 형법상 명예훼손죄와 함께 허위사실에 의한 인격권 침해가 성립될 수 있으며, 그로 인해 실제 고용불이익, 사회적 단절, 정신적 고통이 발생했다면 손해배상 청구도 병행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미지 합성이나 발췌를 통해 맥락을 왜곡한 경우는 고의성과 악의성이 인정되어 가중 책임을 물을 수 있으며, 수사기관이나 제3자가 해당 자료를 사실로 오인해 절차가 개시된 경우에는 피해 규모가 더욱 심각하게 평가됩니다. 법률 상담을 통해 게시물 구조, 시청자의 오인 가능성, 피해자의 실제 손해 등을 입체적으로 분석하고 민형사 절차를 통해 신속하고 단호한 대응을 준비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